오. 마라 땅콩인데 이 땅콩으로 저희 쓱싹 접시에서 판매하고 있는 소스볼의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짜라라라란. 라라 접시, 쁘띠 소스 접시, 쁘띠 소스 볼. 볼감이 깊죠? 이렇게 깊은 볼. 그다음에 우리 디저트 컵. 컵만큼 깊어요. 육각형이고요. 투명하고 예쁘죠? 짠! 안에 땅콩이 매콤하게 생겼죠? 땅콩을 쓱싹 스푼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여기입니다. 자, 제일 먼저 라라 선수의 땅콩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놓으니까 딱 좋게 영화를 보거나 친구들 왔을 때 심심풀이 땅콩이요 하고 내놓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접시가 되네요. 두 번째 선수 디저트 육각컵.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듬뿍듬뿍 네 숟가락. 오, 더 들어갈 수 있네요. 이렇게 육각형 디저트 컵은 깊이감도 있고 모양도 예쁘고 투명해서 보는 재미도 있고 예쁘기도 하고 또 손님들에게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먹을 수 있는 참 예쁜 컵이네요. 디저트 컵 육각형 사이즈 가늠을 위해서 지금 촬영 중에 있습니다. 자, 요거는 쁘띠 볼, 쁘띠 소스와 볼, 육각형보다는 좀 작은데도 불구하고 얘의 역할이 아주 세지요. 셉니다. 자, 하나, 둘, 우후, 셋. 오, 예, 세 숟가락 정도 들어가네요. 그래도 적지 않은 양이죠? 요 라라 접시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네요. 접시는 볼과 접시의 특이점은 볼은 깊이감이 있어서 계속 이제 쏟지 않고 먹을 수 있다는 거, 접시는 넓게 손이 편하게 가고 넓은 면적에 먹을 수 있다는 그러한 특징을 제가 좀 발견하게 되네요. 마지막으로 쁘띠 접시 제일 작죠? 요게 사이즈 가늠이 안 돼서 실망스럽다는 분들이 종종 계셔가지고 제가 라라 접시를 갖고 왔으니까 큼직큼직하게 소스 쭉쭉 착착 찍어 드실 분은 요 접시, 그리고 가볍게 살짝 참기름이나 소금장 정도 하실 분들은 이 쁘띠 소스 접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역시 작네요. 좀 작은 감이 있지요. 하지만 다 작은 만큼 자기가 쓸만한 모양의 그런 역할이 있겠죠. 요런 정도 이렇게 땅콩을 담아봤습니다. 따라라라란. 비교한 쓱싹 접시에서의 소스 접시들. 쓱싹 하고 가볍게 쓰고 편리하게 정리하자라는 쓱싹, 거기에서 판매되고 있는 소스 접시, 볼, 컵, 구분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렇게 땅콩을 담아보는, 이건 4숟가락, 5숟가락, 4숟가락, 2숟가락 이렇게 들어가네요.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와! 다음에 다른 접시들을 활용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짜잔!